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예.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바로 데스런 세컨. 예, 데스런.
잠깐만, 안돼 또.
아유 씨, 존나 시끄럽고요. 아무튼 데스런입니다. 고전 맵이고요. 근데 그렇게 고전 맵은 아니고 좀 많이 뭔가가 많은, 예, 좀 기믹들이 최신 버전에 따라서 많이 추가된 모드가 있고요. 예, 세팅은 다 했습니다. 세팅은 영어긴 하지만 파파고의 힘을 빌려서 세팅 완료했고요. 아무튼 내가 먼저 들어감. 가자!
아, 이러지 마. 우와, 우와, 우와.
오.
어, 됐, 우와.
오.
로딩 중.
요.
로딩 중학교.
로딩 중. 아이씨. 잠깐만요. 누구죠? 아니, 죄송한데 저희 자기소개를 해야 돼요. 이 바보 멍청이들아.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네.
저요? 저는 조로픽이라 하고요. 네, 그래요.
네, 다음 누구시? 아우 씨. 누구시죠? 누구세요?
어나더원입니다.
어너더님 치지직 카트라이더 대회 언제 열어요?
제가 여는 게 아니라니까요.
키데님이 하신대요. 아!
뭐야 이거?
저 지금 키데님 앞에 있거든요. 누구시죠?
히텐드.
자, 누구시죠? 누구시죠?
보설임 보설입니다.
개새끼야. 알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없는 우주인까지. 아무튼 시작.
우와. 와, 시작!
와, 시작.
근데 이거 중간중간 느려지는데 이거 뭐임?
네.
뭐가요? 저 모르겠어요. 어머, 이게 뭐야?
와, 저걸 넘어가네, 레전드.
후, 후.
아, 미쳤나봐!
이거
그만해.
후.
중간중간에 슬로우 다운 걸리는데 이거 뭐임?
어. 어, 잠만, 잠만, 잠만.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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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뭐야?
아, 뭐야, 이거 또 있음?
이게 뭐임?
아, 진짜 찍기.
아,
아, 진짜
들어가 보실래요?
아예.
죽어!
망할 제작자.
들어가 보세요.
오케이, 우리 한 명씩 들어가자.
아니, 이거 왜 슬로우 걸려 이거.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여기, 나 여기.
아, 미친. 뭔 여기야. 줄 건 줘.
아!
어?
빨강색은 아니고.
아, 이게 스태미나 같은 게 있구나.
아, 스태미나.
아, 스태미나구나.
아,
아, 아저씨, 아줌마, 좀만 천천히 가봐요.
개망했네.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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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천천히 가봐요.
아이, 경험치가 스태미나다. 아.
네, 그러니까 경험치가 스태미나였네. 그리고 이게 점프를 할 때마다 스태미나가 달아요.
뭐야, 이거 안 썼어.
어, 그러네. 5씩 다네, 5씩.
맞죠? 워든 뭐야? 우와!
누가 가만히 있으래. 이런
워든이 키들이 냄새 맡아요.
이.
싸가지 없는.
와!
누가 가만히 있으래. 아, 잠깐 눈이 안 보여.
이씨.
아니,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아니, 아저씨 뭐해 여기서? 근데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된다고.
아, 야차롤.
잠시 후.
아, 다 도코됐을까? 왜 안 오면 여기까지?
저 스태미나 달려서 못 감.
아, 이거 스태미나 뭐임? 아, 진짜.
내 생각에 스태미나 제일 힘들어. 스태미나가.
그 스태미나 좀 문제인 것 같아.
네, 스태미나 좀 에바임.
여기 일로 와봐요. 앞으로 와봐요. 앞으로 와봐요.
들어가.
네, 갈게요.
야, 포설님만큼 지나가게 할게요. 근데 요요님은 말고 포설님만큼은 지나가게 해드릴게요.
여기 앞에 저기 어느까지 가자. 어느까지 가세요.
여기 뭔데?
어느까지만.
여기 뭔데?
가만히 계세요. 죽여버릴 거예요. 더 가면은.
저 여기 있을게요.
몰라요 저도.
기대님! 가려줘요!
뭘 가려줘요. 가려줄 수도 없는데.
죽었어요. 파티클로 좀 가려봐! 눈 좀.
아, 뭘 어떻게 가려.
어, 뭐야?
아.
아, 오 저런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갇힐 것 같은데? 딱 느낌상 갇히는. 여기 꼬린인가?
아 이게 닫히면서 이제 저 철문 열리면서 뭐 나온다 이제.
어! 아! 아! 아, 진짜.
어, 여기 자동차 나오겠다, 자동차.
아, 진짜. 아! 지랄! 지랄! 개새끼들아! 아!
<laughs> 뭐야 이거 굉장히 불안한데.
<laughs>
뭐지 이게? 근데 나도 모르겠다 이건.
뭐야 나 뭐해 죽음?
아, 나무에 뾰족한 게 생겨요.
아.
하하 주밥들. 아 근데 생각보다 이거 할만하다 할만하다 이거 할만하다.
원.
스태미나 없애겠습니다.
점프! 아 씨. 렉 걸렸어.
저런.
이거 벌 나온다.
어?
짜잔. 뛰어!
아 쟤들 개 느려. 아.
근데 빠른데요? 끝까지
여기까지 안 오고 여기까지 안 오고.
잠깐만. 어?
어나더님 지금 저기 신손 저기 서른까지 갔잖아 벌써. <laughs> 답이 없네.
몰라 몰라.
야, 서른까지 갔어?
뭐야, 어나더님 왜 잡을 생각 안 하는데 이제? 개꿀?
조로핑님 앞에 가고 있어요 지금.
야, 나 안 잡아도 될 때 나 점프해서 막혔는데?
잠깐만.
<laughs>
아이 신손님 어디 있는지 모르겠음.
아니, 아니 나 아니
가스님 제가 보기에 저 아저씨
나 여기 해보고 싶어.
아니 나 왜 점프맵에서 세 번 죽었지?
거의 함정인가 보네. 그냥 가야지. 저 이제 기다리고 있을게요. 여러분들 일로 오세요. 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아!
와 님들 저 여기까지 왔음.
킬 쳐드리면 됨.
포탈 hi.
아, 뭐야? 엥?
뭐야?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엥?
Choose the 미니게임 하라는데?
나 깼는데?
여기 어디임?
저 깼어요.
어?
봐봐요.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핫! 핫! 핫!
<laughs>
핫!
아 죽었잖아 2 명이.
아! <laughs>
아씨 뭐야? 어떻게?
왜 3 명이 죽었어?
아야 멍청이 아저씨들아.
뭐야?
이걸 왜 죽어?
이게 뭐야?
저거요. 저 터져요 저거.
에.
아, 오! 아, 이런 식으로 교체가 되고.
봐봐요. 이거 일단은 아 밀지 말고 밀지 말고 밀지 말고 밀지 말고 이 아저씨야.
죽어! 죽어! 아, 아프다.
밀지 말고.
정신을 왜 자꾸 나만 때려?
슈퍼 점프! <laughs> 죽었다 씨. 근데 이거 조금 어렵긴 한데 깨면은 거기까지 가는데.
오 뭐야?
어! 어머, 어머!
이건 가야 된다. 훗!
어?
아!
예.
우린 AI를 이길 수 없어.
AI 오케임.
리얼 리얼.
그래 이거 뭐더라? 아 이거 별거 없어. 뛰면 돼 이거.
이 함정 가져갔나요 아직?
그냥 뛰면 돼 이거는. 이거 개빠르게 뛰면 돼 이거.
님이 어떻게 함?
제가 해봤으니까요.
오, 일리 있는데?
개빠르게 뛰기 전에 잡히겠다.
개빠르게 뛰면 괜찮음. <laughs> 연소였네?
눈 염소인데?
넘손해.
블라인드! 아이 야!
어?
아이
<laughs>
저런.
눈 가리는 게 의미가 없잖아 이러면.
칠렐레 팔렐레 칠렐레 팔렐레
너만 아니면
나만 아니면
칠렐레.
돼.
돼. 아, 나 아니다.
나이스!
와, 나이스! 깨자 그냥 이제. 아, 재밌었다.
오케이, 재밌었다.
알빵고. 오지 마세요, 신손님!
맞아.
꺼지라!
같이 죽자, 같이 죽자.
아니, 미친.
같이 죽자, 어나더원.
오케이, 나 안 죽었다.
왜 나만 죽어? 이건 내 계획이 없었는데?
계획이 없었는데 씨.
이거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이거 콜리전 걸고
야! 어, 야!
줄 건 줘! 줄 건 줘!
미신, 야, 이 쓰레기야!
이럴 것 같았어 내가.
줄 건 줘!
어.
야!
너는 거기가 잘 어울려.
아, 어지러워. 갑시다 저희.
어.
에.
아, 밀지 마라! <laughs> 밀지 마라!
<laughs>
아이, 조로픽 발동시키려고 그런 거지.
좀 이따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죽어라. 아, 왜 이거 이게 왜 안 죽지?
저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녹화하는 날밖에 안 되겠네요. 수고하세요.
진정하세요. 아, 하지 말라면 좀 하지 마봐. 아, 진짜. 신이님 손절당하게 생겼어.
당했어요, 이미 내가 보기엔. 백사 일로 와봐, 백사 일로 와봐, 백사 일로 와봐, 잡아봐.
레전드네.
아!
7개. 한 번밖에 안 죽은 지금까지.
아, 좆됐다.
안 돼.
나이스.
야호.
아, 내가 다 뚫어놨는데, 진짜.
아니,
하.
저 목숨이 포화됐어요. 최대 목숨보다 더 많았음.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이렇게 데스런 재밌게 한번 해본 것 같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한 5번 죽었어요.
재밌었나요? 저 오늘로 좀 연을 끊어야 될 사람이 많아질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저는 손절 당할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크게 손절당할 거거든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컨텐츠 데스런 한번 재밌게 즐겨왔고요. 초반엔 영어 때문에 언어의 장벽 때문에 어려운 점이 있었지만 아무튼 잘 해결했고요. 아무튼 저희는 이만 데스런을 맞춰보고 저희는 그러면 다음 재밌는 에서 안녕.
안녕.
안녕. 다시 만나지 말자.